여러분 안녕하세요. 쩐여사 전혜림입니다. 아, 오늘 근로자의 날이라 많이 쉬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어, 저는 눈다래끼가 나가지고 완전 병원 가서 찍고 고름 짜고 유유 장난 아니었어요. 아파가지고. 어, 내일 어, 연휴 첫날이어가지고 아마 많이들 놀러 가실 것 같은데요. 음, 여행을 못 가시는 분들 또는 어, 뭐 못 가시기보다는 뭐 그 다음날 <laughs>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어, 내일 우예쇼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우예쇼 함께 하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내일 아주 강력한 세 분이 나오십니다. 첫 번째는 오프닝 무대는 어, 가수 러브 듀오의 이지혜 님이 오셔서 오프닝을 열어주실 거고요. 그리고 또 첫 번째 그 손님은 음, 그 박수희 씨라고, 박수희 교수라고, 어, 제가 포스터를 페이스북에 올렸더니 너무 예쁘다고 남자 후배들이 자기는 꼭 오겠다고 <laughs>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굉장히 미모와 어, 또 몸매도 예쁘고 또 할 얘기, 할 이야기도 많고 아주 어, 훌륭한 친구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 가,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두 번째 손님은 한동하 한의사라고 아마 여러분들 얼굴 보시면 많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 티비에 어, 공중파에 아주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한의사님이신데 또 마술을 또 준비해 갖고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마술도 보시고 토크도 나누고 건강, 건강에 대한 팁도 좀 얻으시고요. 그리고 또 선물도 또 준비해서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어, 의미 있고 재밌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한 어, 스마일 디제이 박혜은 디제이와 쩐여사 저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 카페 홍대 어, 언플러그드 카페에서 여덟 시까지 오시면 돼요. 그래서 어, 내일 어, 친구들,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과 손잡고 꼭 내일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laughs> 영상을 찍으면서 화장이라도 좀 하고 찍었어야 되는데 오늘 아, 뭐 좀 컨디션도 안 좋고 그래서 그냥 조명 밑에서 한번 어떻게 찍어보고 <laughs> 있습니다. 조, 조명으로 커버를 한번 해보겠다는 의지로. 그래서 어, 내일은 조금 음, 어떻게든 한번 변장을 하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마지막 어, 잘 쉬시고요. 어, 내일 아주 밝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